아침 조회하겠습니다. 상원에 인사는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누가 전화 통화하는 거를 잠깐 들었는데, 이게 뭔가 자꾸 담당자들이 자기 멘트를 만들어요. 만드는 건 좋은데 뭔가 핀트가 나가거나 잘못된 멘트를 만들어 쓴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번 달까지 폐관을 한대요. 폐관해요?
안 합니다.
그럼 폐관을 안 했을 경우엔 그걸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멘트를 하는 거예요? 그 손님 한 명한테만 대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내가 계속 통화를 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로 인해서 어떤 소문이 날 수 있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누군가 전화를 했는데 전단지를 붙였는데, 아, 어디예요 거기가? 가격이 마음에 드는데, 아, 여기 힐스테이트입니다. 어, 거기 폐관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방어책을 다 만들어 놓지 않는 상태에서 내 마음대로 멘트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나 혼자는 방어책을 만들어 놨어요. 다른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일하는 게 다 깨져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혜택을 뭐 때문에 준다. 근데 뭐 때문에 주는 게 나 혼자 생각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해가지고 막 전화를 해요. 다른 담당자들이랑 그게 안 맞으면 어떻게 할 건데요? 내가 오늘 이 손님이랑 전화 통화를 했는데 백 퍼센트 다 계약을 시켜요? 계약을 안 했을 경우에 그 사람이 또 나랑 연결이 돼요? 다른 손님은요? 다른 담당자는? 그렇게 연결됐을 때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 건데요? 어떻게? 디테일이 깨지게 만드는 상담을 하면 안 돼요. 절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합니까? 팀장님이 계시잖아요. 컨펌을 받아야죠. 컨펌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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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내려온 멘트 말고, 내가 아 손님이 어떻게 반응할 때 이렇게 하면 괜찮겠다 싶어서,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 상담을 하고 있다. 지금 당장 전화를 하고 있다. 그래서 임기응변으로 내가 이걸, 이걸 해야 된다. 했다. 하고 나서라도 컨펌을 받으란 얘기예요. 아니면 내가 대답을 못했는데 다시 전화를 하기로 했다. 전화하기 전에 컨펌을 받으라고요. 팀장님한테 가서. 그걸 내 멋대로 하게 되면 계속 어떻게 돼요? 조금씩 계속 어긋나는 거예요. 조금씩. 어긋나는 걸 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잡지 않으면 뭐가 돼요? 언젠가 나는 완전히 어긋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라니까요.
이걸 잡아줄 사람이 없는 상태면 계속 내가 엇나가다가 시행착오를 겪고 뭔가 잘못되고 계약이 안 나오고 손님을 다 놓치고 그러고 나서 한참 뒤에 내가 뭔가를 바꿔보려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하다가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이것도 써보고 아, 그 중에 이게 괜찮은 것 같다. 이대로 해보고 또 그게 아니면 또 찾아야 되고 또 찾아야 되고 이걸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지금 팀장님들하고 저잖아요. 치트키가 있으면 쓰면 돼요. 쓰면. 근데 왜 그걸 안 쓰고 내 맘대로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계속 방향이 어긋나면 결국 누가 손해예요? 내가 돈을 못 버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나 혼자뿐만 아니라 다른 사, 다른 담당자들에게도 피해를 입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현장 전체에. 왜? 나 혼자만의 생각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 전체를 나 혼자만 이쪽으로 끌고 있으니까. 잘못된 행동이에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돼요. 컨펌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전화 통화할 때 내가 상황 친다고 해서 딴 데 가서 혼자 하지 마세요. 제일 좋은 건 어디서요? 팀장 옆자리 가서 하세요. 팀장 옆자리. 정신 바짝 곤두세우고 필기할 거 가지고 팀장 옆자리 가서 어떤 내용이어서 어떻게 통화를 하려고 합니다. 미리 얘기하고 통화하면서 적으면서 이 사람이 뭔가 얘기하면 적으세요. 거기다가. 그럼 그걸 보고 팀장님이 뭘 해주겠어요? 옆에서 어드바이스 해줄 거 아니에요. 확률이 훨씬 올라갈 수 있는데 왜 그걸 혼자서 딴 데 가서 몰래 하고 전화 통화해봤더니 이 손님이 안 한답니다. 뭐 때문에 싫답니다. 이렇습니다. 이 정보를 팀장님한테 전달해가지고 그걸 바로 잡으려고 해요. 그 정보는 이미 어떤 정보예요? 이미 한번 나를 거쳐간 정보예요. 내가 보기에 이게 이렇습니다는 정보랑 내가 그걸 하고 있는 모습을 직접 옆에서 보여주는 거랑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정보를 그대로 전달할 수 있을 정도 실력이라면 상담할 때도 마찬가지, 전화할 때도 마찬가지, 내가 이미 다 손님이 컨트롤이 돼야 되고 계약이 훨씬 많이 나와야 돼요. 근데 내 생각과는 다른 것들이 계속 나온다? 정보 파악부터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이미. 근데 그걸 자꾸 혼자 가서 해. 쪽팔린다고? 아니면 내 노하우가 대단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들리기가 싫어요?
여기 지금 그 정도 실력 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왜 자꾸 그런 행동을 하려고 그래요? 모르면 빨리 배워야죠. 내가 자꾸 잘못되는 것 같으면 내가 잘못된 게 뭔지를 빨리 깨닫고 그걸 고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숨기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 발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가지고 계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뭐가 잘못됐는지를 먼저 인지를 해야 그걸 고칠 수 있다고. 근데 자꾸 그 잘못된 모습들을 감추고 나 혼자 있을 때만 하고 하려고 하면 인지가 되겠습니까? 내가 그걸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기 전에 잘못됐는지 아닌지부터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정도 판단력이 있냐고요, 지금. 없다니까요. 이게 왜 잘못됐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몰라요, 지금. 담당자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팀장님한테 컨펌을 받으라는 거예요. 옆에서 하고. 내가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자꾸 나 혼자 그 길을 개척을 하려고 하냐고. 그 정도 능력이 되시는 분이면 아, 요즘 열심히 하는데 왜 내 생각만큼 계약이 안 나오지라는 생각이 단 한 번도 안 들어야 돼요. 역시 내 생각대로 잘 나오고 있다. 잘하고 있다. 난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여기서 일 등이다. 이게 돼야 정보 파악하는 기술, 뭐가 잘못됐는지를 내 스스로 알 수 있는 판단력, 이런 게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 그게 아니다. 답답하다. 뭔가 안 풀린다. 절대 숨으면 안 돼요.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진찰할 수 있도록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감춘 상태에서 제가 왜 계약이 안 나올까요? 어떻게 해야 계약 많이 씁니까? 라고 얘기하면 뭐가 되겠어요? 무조건 드러내시란 말이에요. 밖으로. 내가 잘못된 걸 내가 남들한테 보여줘야 그걸 고칠 거 아닙니까? 감추고 나 혼자만 알고 있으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돈 벌 수 있어요? 하면 그걸 어떻게 번다고요? 팀장님들이 뭐 신이에요? 독심술가예요?
절대 감추지 마시고 가리지 마시고, 그리고 뭐를 하기 전에 항상 컨펌을 받으세요. 컨펌을. 내 생각대로 판단을 해버리고 내 생각대로 행동을 이미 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그건 컨펌이 아니라 통보예요. 통보. 제가 예전부터 저한테 통보하지 말라 그랬어요. 내가 뭐가 안 됩니다, 뭐가 힘듭니다, 고민이 있습니다 하는 거를 이미 자기가 다 결정을 내려버린 상태에서 나한테 오면 제가 해줄 말이 없어요. 그냥 알아서 하셔라요. 알아서 하셔라. 선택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면 같이 고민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미 자기 혼자 다 고민 끝내놓고 저한테 오면 제가 할 얘기가 없어요. 알아서 하세요밖에 안 돼요. 알아서 하세요. 거기서 위로를 해주면서 알아, 알아서 하세요를 하든 욕을 하면서 알아서 하세요를 하든 결론은 제가 하는 말은 그냥 알아서 하세요예요. 내가 알아서 해서 성공할 것 같으면, 알아서 해서 돈 벌 것 같으면, 알아서 해서 계약 잘 쓸 것 같으면 교육 뭐하러 받습니까? 뭐하러 여기 있어요? 내가 뭐하러 담당자예요? 안 그렇습니까? 내가 알아서 해서 잘 될 것 같으면 내가 팀장 해야지 뭐하러 담당자를 해요? 다른 사람 노하우를 뭐하러 배웁니까? 내가 알아서 잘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여기서 교육받고 뭔가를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배운 것들대로 하면 계약이 잘 나온다. 여기 오 분 스피치 나오는 사람마다 그 얘기 하잖아요. 근데 왜 행동은 전혀 그렇게 안 합니까? 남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해, 얘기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준비해서 나오는 거예요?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라고요. 진심으로. 내가 지금 느끼는 거. 저 앞으로 바뀌겠습니다. 울고 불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웃으면서 얘기해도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그 다음부터 바뀌어야죠. 이 앞에서 오 분 동안은 진짜 막 울고 막 그렇게 해놓고 다음날부터 똑같은 행동. 뭐 어떻게 하려는 겁니까? 뭐가 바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냥 오 분 동안만 내가 뭔가 변한 것 같은 거 보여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걸로 바뀌어요? 그것도 큰 용기를 냈다. 아, 물론 용기를 냈죠. 근데 그거 가지고는 안 바뀐단 말이에요. 사람이 그렇게 쉽게 바뀌고 그렇게 쉽게 성공할 것 같으면 왜 가난한 사람들이 존재해요? 다 부자지. 내가 남들 앞에서 오 분 동안만 내 치부 드러내면 내가 바뀌면 안 좋은 버릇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왜 생깁니까? 왜 있어요? 다 바뀌어야지.
내가 느꼈으면 그대로 행동을 해야죠. 당연히. 근데 행동은 안 하고 자꾸 숨고 감추고 가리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자기 행동을 합리화하고 오래 걸리는 겁니다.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목적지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행동들을 계속 하면서 돈 벌고 싶습니다. 제 목표는 이겁니다. 이것만 세워봤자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기회를 그냥 다 놓치면서 놓쳐보니 그게 기회더라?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굳이 남들이 이미 다 시행착오 겪어보고 좋은 길을 닦아놨으면 난 거기 올라가서 빨리 달리기만 하면 돼요. 그런 간단한 것조차 하지 못하면서 내가 뭔가 돈을 벌고 싶다? 내가 뭔가 변하고 싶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세상에 공짜가 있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그 뭔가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지불이 돼야 되는 거고, 내가 거기를 노력하거나 내가 그걸 생각하지 않고서 그냥 거저 될 거라고 생각하면 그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되는 것 같이 보이더라도 결국 지나고 보면 내 것이 아니에요. 답답하고 느리고 그게 안 되는 것 같지만 그게 제일 빠른 방법이고 빠른 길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증거들이 이미 다 나와 있어요. 증거들이. 우리 회사에 있는 사람 중에서 제 말을 제일 신뢰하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행동한 사람들이 제일 빨리 팀장이 됐고 제일 계약을 많이 쓰고 지금도 항상 제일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을 계속 눈으로 보면서 직접 보면서도 그거를 자꾸 나는 아닐 거야. 나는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어. 나는 다른, 다른 식으로 해낼 거야. 이런 것들을 하는 거 돌아가는 길이에요. 힘든 길을 어렵게. 쉬운 길이 있고 어려운 길이 있는데 굳이 어려운 길을 선택할 사람이 있어요? 내가 지금 당장은 이게 더 쉬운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그게 더 어려운 길이란 말이에요. 하지 마세요, 그거. 그냥 쉽고 빠른 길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이제 김준서 대리인가요?
네.
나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준섭 대리, 김준섭 대리입니다. 저 정말 성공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진짜 성공해서 하고 싶은 거 정말 많습니다. 벤츠도 사고 싶고, 부모님 집도 해드리고 싶고, 용돈도 드리고 싶고, 진짜 좋은 사람들과 여행도 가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다들 성공하고 싶을 텐데, 그런 성공에 대한 단어를 찾아보다가 어, 성공에 대한 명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혹시 다들 알고 계신가요? 누가 얘기했는지는 알고 계신가요? 이 명언은 에디슨이 했던 명언인데요. 그 명언 속에 진짜 재밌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에디슨이 백열등의 필라멘트를 발명할 때 이야기입니다. 한 조수가 얘기를 했습니다. 선생님, 필라멘트를 이렇게 만드는데 구십 가지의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았지만 다 실패하였습니다. 도저히 이거는 해도 실패할 것 같기 때문에 더 이상 연구를 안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 그때 에디슨은 얘기를 합니다. 자네가 지금 실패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왜 실패를 했는가? 이건 실패가, 실패를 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필라멘트를 만들기 위해 쓰면 안 되는 재료들을 구십 가지나 알아낸 성공적인 실험을 한 것이라네. 그리고 그때부터 십삼 일째 되는 날 이천삼백구십구 번의 과정을 거치고 이천사백 번째 드디어 백열등의 필라멘트를 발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디슨은 얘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기회는 주어집니다. 하지만 이천사백 번째의 기회를 가지는 사람은 노력하는 자입니다. 어, 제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얘기가 좀 다르게 와닿았는데, 어, 에디슨을 보면서 진짜 에디슨은 기회를 기회라고 알고, 근데 진짜 꾸준하게 노력하는 사람이구나. 어, 과연 나는 기회를 기회로 알고 있는가? 진짜 내가 해야 할 일은 꾸준하게 하고 있는가? 라고 보았을 때 저는 정말 아니더라고요. 자, 엠케이디엔씨에 들어와서 정말 말로는 기회다, 진짜 감사하다, 가치가 있다라고 말은 하는데 행동은 그렇게 하지는 않고 있더라고요. 진짜 기회를 알고 있다라면 진짜 내가 해야 할 일을 정말 열심히 할 테고, 진짜 감사함을 안다면 교육을 할 때 가벼운 마음이 아니라 진짜 진중한 마음으로 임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건 아닌데, 진짜 감사함을 알아야 되는데, 진짜 기회를 알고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데 라고 해도 그렇게 쉽게 바뀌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오 분 스피치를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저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기회가 됐는데요. 정말 많이 부족하고 이제 실수투성이고 그렇지만 정말 제가 열심히 해서 좀 더 노력을 해서 진짜 행동 하나하나 바꾸는 그런 김준섭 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금일 구호는 우리 모두 성공하자로 하, 성공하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우리 모두 성공하자! 화이팅!